매출은 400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부린들한테는 꼭 한번 추천을 합니다. 주식보다 쉬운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프로 엔잡러로 활동하고 있는 파티룸 운영자 김민수라고 합니다. 파티룸은 그 젊은 사람들한테 이 공간에서 그들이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사업이에요. 이렇게 1호점은 이렇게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우리가 모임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싶었고요. 그 2호점은 주방이에요. 오픈 주방처럼 돼 있거든요. 좋아하는 지인들하고 이제 음식을 해먹는 컨셉으로 돼 있어요. 저희는 주말은 거의 100% 예약이 된다 치고 40%에서 60% 정도 예약률인 것 같아요. 임대업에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저도 임대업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알아보다가 이제 파티룸이라는 걸 알게 됐고, 뭐 댄스 연습실이나 독서실, 그 중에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는 고객들한테 이쁜 공간을 제공해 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파티룸을 선택하게 되었어요. 임대료가 낮아야 제 수익이 올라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임대료가 500에 월세 35만 원을 내고 있어요. 여기 인테리어는 제가 직접 페인트 칠도 알아보고 이제 지인들을 데리고 오고 1,200만 원? 총 인테리어 플러스 보증금까지 해서 1,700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가장 많이 벌었을 때는 12월 연말이 가장 많았고요. 매출은 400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사실 원가가 들어가는 곳이 없어가지고 그 순수익은 250에서 300 정도인데 공과금만 제외하고 한 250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파티룸 운영하는데 장점은 원자재가 들지 않기 때문에 투자한다는 건 시간밖에 없어요. 제 시간은 사실 청소예요. 오전에 와서 잠깐 하고, 그리고 퇴근하고 와서 잠깐 하는 걸로 해서 뭐 많이 걸릴 때는 1시간, 1시간 반, 얼마 걸리지 않을 때는 20, 30분? 이런 사업을 하면서 저는 세상에서 절대 알지 못했을 것 같은 일들을 많이 겪었어요. 만약에 똑같이 사무실에서 일했다면 뭐 페인트나 인테리어나 가구나 집기나 이런 모든 것들을 알지 못했을 텐데, 덕분에 공부도 많이 한 것 같고 제가 쓴 돈에 비해서 훨씬 번 게 많다고 생각해서 처음에는 공간을 확보하고, 두 번째는 이 공간을 어떻게 인테리어하고 활용하고 운영한다고 이렇게 나눴어요. 저는 파티룸이라는 게 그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라 생각했거든요. 꼭 그렇게 중심지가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어딘가를 좀 봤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전 대학 가면서 대중교통이 좀 용이한 곳? 저도 2, 3층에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이제 뭐 거주민들하고 마찰을 줄이려면 소음 발생을 좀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지하를 선택하게 됐고, 제가 처음에는 어떻게 할까가 너무 걱정이 있었어요. 그런데 제가 다 인테리어를 끝나고 나서 느낀 건 무엇을 할까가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명확하게 해서 그거를 프린트하면서 실제로 눈으로 보면서 인테리어를 하면 좀 편하더라고요. 저는 단가를 줄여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사실 중고나라나 혹은 당근마켓 비싼 물품들은 그런 데서 이제 갖고 왔고요. 이제 소모품들, 컵이나 접시나 이런 것들은 모던하우스라는 곳에서 좀 많이 구매를 했어요. 약간 철제장이나 이런 것들은 그 이케아에서 많이 했고요. 이벤트 비용에 좀 아끼지 않으면서 운영을 하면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 파티룸 사업을 하면서 일하는 시간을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청소 시간을 좀 줄이고 싶었어요. 청소를 잘 해주신 분들한테는 이벤트를 해준다는 식으로 해서 그 커피값 또한 1,500원? 2,000원 밖에 들지 않는데 제가 받는 혜택은 뭐 10,000원, 20,000원 이상의 혜택을 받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저는 솔직히는 광고는 잘 안 해요. 저희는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어떠한 시간을 파는 거기 때문에 제가 터무니없이 광고만 많이 하면 계속 실망하는 고객들이 생기더라고요. 왜냐면 죄송해요, 또 찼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 이거밖에 없다 보니까 홍보는 많이 하지 않고요. 처음에는 블로그를 보고서 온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제가 경험해보면 블로그는 정보를 확인하는 용도였던 것 같아요. 시간이 지나니까 입소문이 나서 좀 잘 되더라고요. 확실한 건 부동산이나 임대업이나 이런 걸 해보시거나 하시는 중이시거나 하실 분들한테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사업 중 하나예요. 이렇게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부동산업은 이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부린들한테는 꼭 한번 추천을 합니다. 그리고 어렵지도 않고요. 그 스마트폰이나 이제 플랫폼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주식보다 쉬운 것 같아요.